혹시 한국과 일본의 교육 문화의 차이가 있다고 느끼셨어요?
큰 차이는 없고요. 둘 다 학벌주의고 명문대 간 사람들 높이 평가하고 그런 문화긴 한데, 좀 놀랐던 거는 우리나라는 결과가 거의 전부인데 일본도 결과가 전부지만 좀 가정을 많이 중요시하고 기초과학, 기초 학문을 좀 많이 공부하는 걸 보고 좀 많이 놀랐어요.
그러면 또 궁금한 부분이 일본은 기초과학이랑 기초학문에 좀 어, 진짜 신경 쓰는구나라고 느꼈던 경험이 있으세요?
기초과학이라는 거는 일, 이 년 안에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오십 년, 백 년이 걸리기 때문에 정말 좀 안타까운 것은 결과가 바로 안 나오잖아요. 돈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예를 들어 저는 그 좀 책 볼 때 좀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도감이라든지 다양한 책들이 좀 많이 번역되어 있었고, 그리고 옛날 책들 좋은 것들도 그들이 많이 갖고 있었고, 그런 걸 또 그 안에서도 일부지만 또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런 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되게 원론적인 책들이 많이 번역돼 있는 거네요.
예, 예. 좋은 책들이 많이 있고, 물론 일본이 뭐 식민지도 했었고 제국주의도 해서 나쁜 것도 많이 있지만 또 그런 번역이라든지 외국 문화를 좀 많이 빨리빨리 받아들였고, 그래서 우리보다 많이 또 연구를 했고 많이 알고 있고 그런 점에서 좀 많이 놀랐어요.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느끼시기에 왜 한국은 노벨상을 타지 못하고 일본은 노벨상을 타는 건지에 대한 생각이 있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기초과학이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도 분명히 좋은 인재들을 많이 키워낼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좀 시간을 갖고 좀 기다려주는 문화가 조금만 더 있다면 우리도 충분히 받을 수 있다 생각해요.
혹시 태랑님 간단하게 먼저 자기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 이름은 배태랑이고요. 일본서 한 십사 년 정도 살았고요. 그리고 현재는 서울에 와서 미술회사에서 미술 작품 관리하는 일로 일하고 있습니다.
혹시 태랑님은 어느 지역에서 초중고 대학교를 나왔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초중고는 대전에서 나왔고요. 대학은 일본의 도쿄에 있는 대학에서 나왔습니다.
그럼 처음에 가실 때 일본어가 준비된 상태였어요?
일본어는 이제 글자만 배우고 좀 간단한 기초회화만 배우고 갔어요.
아, 히라가나에다가 기본적인 대화 정도만 하는 건가요?
예, 예.
근데 가서 적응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아, 저는 오히려 좀 좋았던 게 군대를 제대하고 육 일 만에 가서 좀 머리가 좀 리셋된 상태에서 <laughs> 가갖고 오히려 좀 편했어요.
일본어 배우기도 좋은 환경이었네요, 오히려. 갑자기 머리가 리셋된 상태로 가니까.
예, 예. 예, 예. 물론 뭐 환경적으로는 좀 되게 저렴한 데 살고 어려웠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그 아무 생각 없이 갔던 게 좀 나았던 것 같아요. 예.
아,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지금 한국으로 아예 돌아오신 건가요? 아니면 다시 일본으로 돌아갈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두 가지 생각은 다 갖고 있는데요. 저는 한국하고 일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일하고 싶어요.
혹시 태랑님이 긴 기간 일본에서 생활을 하시고 지금 잠깐 한국으로 들어오신 이유도 있으신 걸까요?
네. 첫째는요, 한국에서 일을 좀 하고 싶었고요. 근데 두 번째는 이제 한국의 정서를 좀 현지에 와서 느끼고 싶으니까 우리나라에 와서 느끼고 싶어서 왔어요.
오랜 기간 일본에 있다가 한국에 와서 어려웠던 부분은 없으셨나요?
저는 운이 좋게 바로 일을 갖고 들어와서요. 그럴 새가 없었어요. <laughs>
그러면 혹시 태랑님이 옛날 한 십사 년 그 정도 전에 한국과 지금의 한국이 많이 바뀌었다고 느껴지세요?
네, 많이 바뀌었어요. 우선 뭐 정이 많이 없고요. 사람들도 많이 좀 개인화됐고, 그 대신 좋은 거는 그만큼 개인화된 부분만큼 또 편리해졌고, 남의 눈치도 많이 안 보고 밥도 혼자 먹고 그런 부분 좀 많이 놀랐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태랑님은 지금은 무슨 일을 하시나요?
지금은 이제 화이트스톤 갤러리라는 곳에서 어, 미술 작품을 관리하고 설치하고 배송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의 가장 좋은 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좋은 점은 이제 제가 많이 지방이나 또 많은 회사나 많은 고객님 집을 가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하고 대화하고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그럼 혹시 태랑님이 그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처음에는 일본의 무역회사를 갔었는데 이제 그 회사에서 좀 잘 안 돼서 우연히 이제 한국어를 쓰는 회사를 찾았는데 들어간 곳이 미술 경매 회사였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살면서 들었던 가장 좋았던 커리어 조언이 있을까요?
십 년 이상 해보라는 말이 제일 좋았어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왜냐면 한 열 명 정도가 있으면 한두 명은 되게 뛰어난 사람인데 나머지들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현실적으로. 근데 평범한 저도 뭔가 꾸준히 십 년 정도 했을 때는 그 안에서 저만의 능력이 발휘되고 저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분명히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이제 거의 십 년 넘었는데 요즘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꾸준한 게 그 반짝 빛나는 재능보다 더 무섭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껴요.
그럼 반대로 아 이건 진짜 별로다, 최악의 커리어 조언도 있었을까요?
아, 저- 저는 뭐 제 성향인지는 몰라도 돈 때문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직업을 좀 자주 바꾸는 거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이직을 해서 연봉을 올린다거나 하는 방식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 아, 물론 올릴 수 있- 있을 때는 올려야 되는데 너무 거기에만 매몰돼 갖고 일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안 좋다고 생각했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본에서 한국인으로서 일하면 느끼는 유리천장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 물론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내가 그 나라 현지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하고 언어 소통할 때도 깊은 부분에 들어갔을 때 어려움도 있었고, 또 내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소외당한다고 느낄 때도 아주 간혹 있었지만 그 유리천장을 저는 깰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일본에서 이제 십 년 살고 이십 년 살았을 때 저만 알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을 더 많이 이해할 수도 있고 그들의 문화나 그들의 뭐 사회 습성이나 이런 걸 많이 알기 때문에 한국하고 일본을 오히려 더 교두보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어서 그런 유리천장을 깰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소수만 그걸 좀 깰 수 있다 생각해요. 다수는 뭐 할 수 없겠지만 그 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본인만의 노력이나 많은 사람들의 그 협력이나 도움이 필요하다 생각해요.
또 운도 필요하겠네요.
예, 근데 운은 결국엔 자기가 부르는 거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사실 제가 이해한 바로는 단순히 일본에서 한국인이라서 유리천장이 있기보다는 외국인이라서 유리천장이 있는 거겠네요.
예, 예. 그렇죠. 근데 뭐 우리 역사를 보도 일본 역사를 봐도 외인들이 활약했던 게 많고요. 또 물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일본이나 한국이나 정말 능력 있고 열심히 하면 대우해 주기 때문에 그런 거는 크게 개의치 않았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본 기업에 취직하고 싶다면 반드시 고려해야 될 요소가 있을까요?
예. 예, 저는 우선 일본 문화와 같이 들어갔을 때 그들하고 이제 협력할 수 있는 일을 하고 그들이 뭘 원하는지 그런 걸 좀 빨리 파악해서 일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한국과 일본의 인재상에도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본은 좀 이제 조직 문화에 좀 안 벗어나려고 하는 거. 그 안에서 좀 말도 잘 듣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좋아했던 것 같고, 우리나라도 뭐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더 개성적이고 이런 사람들을 좀 높이 평가해주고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일본인들과 일하는 데 있어서 영어로 소통하는 건 어느 정도로 가능할까요?
왜냐면 일본 사람들 중에서 <laughs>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너무 잘하고 못하는 사람 너무 못해갖고 자기가 어느 기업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요, 그거는.
근데 웬만하면 일본어를 써야 전사적으로 팀원들과 같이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우리 한국에서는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한국어로 했을 때가 좀 편하기 때문에 그건 똑같아요.
그렇죠. 그렇군요. 그러면은 혹시 사람들이 일본어를 배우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언어를 해보니까 언어에는 좀 재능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좀 무시는 못해요. 똑같은 시간을 배워도 너무 잘하는 친구도 있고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언어를 공부하면서 느꼈던 거는 좀 못하더라도 오래 듣고 말하다 보면 본인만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나라에서만 쓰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도 알 수 있고, 가능하면은 본인만 외국인인 곳을 좀 많이 갔어요. 그 나라 현지인들이 이렇게 많은 나만 외국인이면 언어가 많이 늘더라고요. 근데 그게 되게 힘들어요. 외롭기도 하고 처음엔 말도 안 걸어주고 좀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한데 그거를 좀 이겨내고 겪어보다 보면 언어가 느는 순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일부만 좀 느낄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또 그 과정을 거쳐야 실제로 그 나라에 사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거를 이겨냈을 때, 해냈을 때 그 나라의 그 특성 깊숙한 부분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혹시 일본에 가서 살게 될 때 이 부분은 꼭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좀 시간을 갖고 갔으면 좋겠어요. 조급해하지 않고 어떤 부분에서는 뭐 아까 얘기했듯이 친구 되는 것도 시간이 걸리고 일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느리기 때문에 답답할 수도 있는데 시간을 갖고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사람들이 일본에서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외로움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뭘 해도 가끔은 완전 일본 사람 속에 못 들어간다거나 이방인이라고 느낄 때가 있고요. 근데 대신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어렸을 때 그 나라에서 자라고 초등고등학교를 좀 살았으면 그 나라 사람이 되는데 좀 스무 살 넘어서 가면은 그 나라 사람들하고 좀 못하는 부분이나 정서적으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 기업들이 일본에 진출하려고 하는 마음도 많은 것 같은데 동시에 일본에 사시면서 느끼기에는 일본 회사들도 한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나요?
예. 예, 저는 많이 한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서울 와서 느끼지만 명동 같은 데 보면 일본 제품도 많고, 예를 들어서 우리 뭐 한국 일 중에 보면 정밀 기계나 자동차나 많은 부품류 그것도 일본계 일제가 많기 때문에 한국 시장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일본 생활에 대해 좀 흔히 갖고 있는 환상 같은 게 있나요?
네.
와보고 나서 느끼는 현실?
환상이나 오해 같은 건 모르겠고요. 좀 어려워하는 거는 일본 친구들이 친구 되는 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생각보다 좀 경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내가 갔는데 내가 왜 이만큼 노력하고 마음을 열었는데 왜 마음을 안 열어주지? 그런 거 힘들어하는 걸 많이 봐갖고요. 예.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저는 삼 년에서 오 년이라고 봐요.
그 정도는 있어야 마음을 열고 친구가 되어주는 건가요?
예, 보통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혹시 일본에서 한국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은 좀 어떤가요?
이건 뭐 분명히 사람마다 다를 텐데요. 저는 한국인으로 살아가는 게 좀 자랑스러웠어요. 제가 어떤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한국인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또 매사 조심했고요. 그리고 또 성실하게 일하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그 점은 좀 인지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사소한 부분들이 분명히 나중에 외교, 외교 관계에 있어서 영향을 주겠네요.
당연하죠. 물론 국가에서 바꾸는 것도 있지만 우리 개인을 통해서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좋은 관계를 맺으면 그분들이 한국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관계가 매우 중요하고 개인의 행동이 매우 중요하다 생각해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일본에서 태랑님이 겪었던 문화 충격 같은 게 있을까요?
문화 충격은 뭐 있었던 거는 딱히는 없었고요. 어, 예를 들어 사소한 거 이렇게 일본에서는 또 사람들이 밥 먹을 때 젓가락을 안 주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좀 놀랐던 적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축구 같은 거 할 때도 일반인들이 하는데도 시간을 딱 재서 하고 그런 사소한 거에 좀 놀랐던 경험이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일본에서 외국인이기 때문에 겪었던 인종차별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물론 있죠. 뭐 언어가 어눌하다든지 너무 생활 환경이 어려우면 무시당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내가 반대로 능력이 있고 그러면은 오히려 그쪽에서 무시를 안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종차별이나 이런 거는 너무 크게 안 개, 개의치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그쪽 사람들끼리도 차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히려 더 선진국이라는 나라가 더 개인주의 경향이 더 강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그거 한번 들었다고 너무 마음에 안 담아뒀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 제가 일본인 분들을 가끔 만나면 일본인들은 말하는 것이 진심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하는데 실제로 좀 그런가요?
예. 예. 예, 예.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일본의 가식이라는 말이 다테마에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거는 뭐 사회생활 할 때 그런 것들도 있고, 근데 물론 반대로 일본의 진심이라는 말은 혼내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내가 진심으로 대하면 상대도 진심으로 대해주기 때문에, 예를 들어 상대가 너무 그렇게 가식이나 다테마에로 얘기한다고 해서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요. 그런 친구들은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만날 일도 적기 때문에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번엔 반대로 한국인들이 일본에 대해 갖고 있는 편견 같은 게 있을까요?
네. 편견은 뭐 일본 사람들은 뭐 속마음을 알기 어렵다, 아니면 좀 말을 직설적으로 하지 않는다, 그런 것도 있는데 막상 <laughs> 가보니까 직설적으로 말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런 게 확률적으로 있긴 한데 전부는 아니라는 것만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근데 제가 느끼, 듣기로는 또 일본이 엄청 테크적으로 막 선진화된 기술이 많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좀 그런가요?
네. 네. 제가 좀 자세한 건 모르는데 일본 보니까 기술에 좀 이렇게 집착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들만의 노하우가 많이 있는 건 알고 있어요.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는. 대신 문제는 그걸 좀 이어나갈 사람들이 적으니까 일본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태랑님은 지금까지 일본에서 몇 년을 사셨나요?
그래서 한 십사 년 살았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십사 년 정도의 타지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한국에 돌아오고 싶다는 생각을 하신 적이 있나요?
아, 저는 많이 했어요. 저는 좀 많이 했고요. 저는 제가 물론 한국인이어서 그런 점도 있지만 한국의 정서나 그런 게 좀 많이 그리웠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 분들하고 같이 또 운동도 하고 밥도 먹고 이런 게 너무 그리웠어요. 물론 해외 나가서 할 수도 있겠지만 조국에 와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생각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일본 생활, 뭐 유학, 이민, 취업 어떤 것이든 그런 것들을 꿈꾸는 한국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처음에 가서는 물론 뭐 언어적인 거나 친구도 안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정말 힘들겠지만 대신 내가 먼저 다가가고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힘든 것을 이겨냈을 때는 분명히 자신만이 가진 좀 장점이기 때문에 그 나라와 우리 한국 사이에 연결해 줄 수 있는 큰 인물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힘든 거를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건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 제가 그걸 하고 이기기 위해서 왔다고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군요. 그러면은 혹시 한국과 일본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느낀 거는 좀 감정적인 거? 그러니까 우리 한국은 이성보다 감정적인 게 많았고요. 일을 처리할 때도 그렇고 뭐 운동을 할 때도 그렇고. 근데 일본은 좀 감정보다 이성이 좀 많이 앞섰던 것 같아요.
혹시 뭔가 일리가 있을까요? 느껴졌던?
예를 들어서 일을 할 때 일본 같은 건 좀 너무 매뉴얼대로 하고 또 그런 게 있고, 예를 들어서 우리 같으면은 아무리 매뉴얼이 좋지만 매뉴얼대로 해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빨리빨리 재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일본에서는 그런 게 좀 많이 미흡해갖고 좀 아쉬웠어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또 약간 궁금한 게 일본인들에 대해서 제가 좀 공부를 하다 보면 참 야구가 곳곳에 잘 녹아들어 있다고 느낄 때가 있는데 확실히 일본에 있으면 일본인들이 야구를 좋아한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야구. 예, 느껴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야구 도감 같은 걸 보면 두께가 이만하고 한국에 오니까 도쿄가 이만하고 이렇게 쪼만했고, 그리고 일본 또 동네마다 야구장이 있고 선수층도 많이 있고, 제가 한 일례로 하나 좀 놀랐던 거는 도쿄에 있는 고등학교를 하나 봤는데 아이들이 한 열한 시 반까지 야구 연습을 하고, 물론 야구부였지만 근데 우리 군대처럼 연습을 하는 걸 보고 제가 좀 감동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살짝 그냥 여담이지만 혹시 일본에서도 축구 한일전 하면 관심이 확 올라가나요?
네. 예. 예, 당연해요. 왜냐하면은 일본에서도 이천십 년인가 십일 년에 조각내호 할 때 축구를 봤는데 홋카이도에서 할 때 십오 분 만에 매진됐다고 했고, 또 한국한테 이겼을 때는 뉴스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한국에 대한 그 많이 의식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확실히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지금 나이는 서른일곱이고요.
그러면 혹시 그 나이가 된 느낌이 좀 어떠세요?
저는 그냥 제 나이는 그냥 시간 지나온 거니까 별 생각이 없어요.
그러면은 혹시 태랑님이 삶에서 가장 크게 후회하는 게 있을까요?
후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큰 후회는 없어요. 왜냐하면 후회해봤자 좀 나아지는 게 없기 때문에 후회는 없어요.
그러면은 혹시 다음 질문으로 태랑님이 어릴 때 자신을 만나서 하나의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예. 예. 아, 저는 좀 남의 말을 많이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물론 어른들이 하는 좋은 말씀도 있지만 제가 이제 나이를 먹고 제 나름대로 생각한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좋은 학교를 갔으면 좋겠다, 뭐 좋은 배우자를 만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이 있지만 제가 막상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게 전부가 아니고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은 자기만의 색깔이라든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거는 남의 말을 듣는다고 생긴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만의 경험은 자기가 좀 많이 해보고 좀 많이 부닥쳐보고 실패했을 때 나온다고 생각해서 귀담아 들을 것은 귀담아 들어야 되지만 너무 많은 얘기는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얘기를 해주는 경우에는 애정이 있어서 해주는 거니까 물론 감사히 듣지만 어느 정도까지만 듣고 좀 자기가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요즘 이 한국 사회에서 가장 저평가되고 있는 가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노력이요. 왜냐면 노력해도 안 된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분명히 노력했는데 좋은 결과를 못 얻어서 지금 분명히 낙심하고 있는 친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그거에 대해서 너무 낙심하지 말고 노력해서 안 됐다고 좀 자학 안 했으면 좋겠고, 노력은 계속 할 수 있는 거는 어떤 면에서는 하나의 큰 재능이고요. 그 노력을 통해서 또 만나는 일이나 만나는 사람들이 분명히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런 확신을 갖고 계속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은 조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태랑님이 한국에서 이십 년 정도를 사시고 또 일본에 가서 십사 년 정도를 거주하신 건데 혹시 그 과정에서 일본에서 배웠던 삶의 철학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좀 뭐 딱히 뭐 한국과 일본 비슷해서 크게는 못 느꼈는데 대신 좀 성실하게 하고 꾸준하게 했던 거는 거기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또 일할 때도 어떻게 보면은 일본 쪽은 좀 융통성이 없기도 한 것 같은데 그 융통성 없었던 게 더 매뉴얼대로 하고 교과서대로 했던 게 시간 지나고 보니까 더 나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혹시 태랑님이 어렸을 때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보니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게 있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학벌이요. 물론 뭐 학벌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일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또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아, 그게 전부는 아니구나라는 걸 좀 많이 좀 배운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학벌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혹시 태랑님은 그런 포인트를 어디에서 느끼셨어요?
예. 아, 물론 뭐 학벌이 엄청 중요하긴 한데요. 왜냐면 뭐 사회생활이라든지 뭐 친구 관계 맺을 때 아주 중요한 뭐 요소로 작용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친구 관계라든지 또 만나는 모임이 그거에 따라서 결정될 수 있긴 하지만 제가 외국 생활하면서 느낀 바로는 학벌을 뛰어넘으려면 자기만이 가진 능력? 이게 확실하게 있으면 전 그걸 좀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게 물론 높은 학벌인 사람일 때 그런 능력이 발현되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그것이 아니어도 능력만 있다면 인정받을 수 있다.
예, 맞아요. 예. 그렇죠. 대신 그런 학벌을 가진 분들은 그만큼 또 노력을 했기 때문에 거길 간 거고, 또 만약에 그게 없더라도 그 사람들보다 두세 배 노력할 자신이 있다면 전 또 충분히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좋습니다.
예.
그러면 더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으신가요? 전하고 싶었던 얘기나?
예, 전 전하고 싶은 얘기는 어느 나라를 가도 제가 만약에 그 나라를 가서 살게 되면 그 나라 가고 싶었던 뭐 이유가 어떻든 간에 열심히 살고 그 나라 사람들하고 한 마음이 돼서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그 나라에 가서 좋은 결과를 얻고 와도 좋고 못 좋은 결과를 얻고 와도 뭐 슬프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나라 현지인들하고 한 마음이 되고 같이 일하고 거기에서 좀 즐거움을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네.
예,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알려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에서 또 성실성의껏 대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뭐 좀 부족한 답변 같은 거는 뭐 제 일본인 친구라든지 한번 불러서 같이 얘기할 수 있게 저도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은 이 정도로 인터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